반갑습니다. 끈한 타이밍 화타티비입니다. 형들 누님들 구독, 좋아요, 댓글, 멤버십 감사합니다. 아, 종가 베팅이고요. 오르려고 하다가 오르려고 하다가 주저앉고 지겹게 하고 다시 자리 잡고 오르려고 하는 거, 물론 요날대로 요날에도 했겠죠. 오르려고 하는 거, 그리고 또 다시 가려고 하다가 자리 잡고 오르려고 하는 거, 어, 충분히 뭐 십일 퍼센트 이상 올라가도 괜찮은 거. 웰바이오텍은 이천오백 원입니다. 아마 이제 방송 많이 들으시는 분들은 아우 지겹다 진짜 이천오백 원 좀 가라, 언제까지 이천오백 원을 외칠 거냐. 요때에도 이천오백 원을 외쳤고 요때에도 계속 이천오백 원, 이천오백 원, 이천오백 원. 아마 웰바이오텍 하면 이천오백 원이라는 생각이 들 거야 이제. 그죠? <laughs> 이천오백 원입니다. 웰바이오텍 이천오백 원 한번 넘어가서 갔다 와야지 어, 그 다음 행동을 취하겠죠. 어, 이천오백 원을 먹고 뭐 장대양봉 딱 이렇게 만든 다음에 그 다음에 또 쭉 달리기를 할 것이냐, 아니면 이제 장대양봉 만들고 윗꼬리 하나 딱 만들면서 이제 천천히 천천히 재미없게 하면서 밑으로 이렇게 기어가면서 또 요 반복을 할 것이냐, 요렇게 요렇게 반복을 요렇게 재미없게 요렇게 하면서 또 다시 이렇게 반복을 할 것이냐, 요 싸움을 할 것으로 보입니다. 근데 기점은 이천오백 원을 찍는 순간이에요. 이천오백 원을 찍는 순간 여기를 먹고 올려서 올릴 거냐, 아니면 여기를 찍고 잠깐 숨고르기 하고 다시 또 올릴 거냐, 아, 요, 요 각을 잴 것 같습니다. 웰바이오텍은 이천오백 원입니다. 케이씨그린홀딩스고요. 케이씨그린홀딩스 어, 그 다음 자리가 사천팔백오십 원 정도 되겠습니다. 사천팔백오십 원. 여기 십 퍼센트. 어떻게 십 퍼센트에 딱 갖다 놨지? 음, 십 퍼센트 더 가도 괜찮습니다. 물론 이제 여기 자리도 하나 있긴 한데, 어, 이거는 뭐 잠깐 여기 몰려있는 사람들이 오르려고 할 때 살짝 던져서 훅 올리는 이런 모습을 분봉으로 보여줄 것 같아요. 케이씨그린홀딩스였고요. 어, 요즘에 환, 한화 애들이 좀 핫한 것 같습니다. 어, 한화오션, 뭐 한화, 한화 애들이 조금 핫한 것 같아요. 얘들이 움직임이 그렇게 격한 스타일의 종목은 아닌데, 어, 격하네? 어, <laughs> 격하네. 어, 격, 격했네. 어, 근데 그 큰 폭은 아니었죠. 뭐 이십 퍼센트 이상 막 올라가는 그런 큰 폭은 아니니까요. 뭐 오 퍼센트, 구 퍼센트, 정말 많이 가야 구 퍼센트인 것 같은데, 어, 보통 많이 가면 오 퍼센트고, 어, 그런 조금 이제 안정적인 유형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친구인데, 이 친구가 한 삼만 삼천팔백 원, 삼만 사천 원까지 한번 더 달리기를 해도 괜찮아 보입니다. 어, 삼성제약이고요. 이거 종가 베팅으로 그냥 괜찮습니다. 쭉 올라가면, 어, 적당히 팔고 튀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뭐 삼성이랑 연관이 있냐? 아니요. 삼성이랑 아무 연관 없을걸. 그냥 이름만 삼성일 거예요 아마. 예스티고요.
음, 잠깐, 삼성바이오로직스 어떻게 됐지? 어, 삼성바이오는 여기 있죠. 어, 삼성바이오로직스는 여기 있죠. 예. 어, 얘도 많이 떨어졌다. 어우, 바닥을 또 찍네. 이거 깨지면 큰일 나는데. 이거 안, 안 깨져야 되는데. 여기 좀 지켜줘야 되는데. 어우, 역배열에. 어우, 무섭다 이거. 또 이렇게 계속 빠질 것 같아. 어, 안 깨지고 좀 자리 잡고 이렇게, 이렇게 딱 정배열 만들고 위로 이렇게 솟구치는 모습을 딱 보여주기를 기대해 봅니다. 요런 뚱뚱한 주식들이 좀 올라가 줘야 되는데. 음. 아, 뭐다 했지? 아, 삼성제약 얘기하다 그랬구나. 어, 삼성제약도 위로 좀 올라가 줄 때 팔고 튀시면 될 것 같고요. 예스티입니다. 예스티는 계속 우상향을 하고 있어요. 뭐 종가 베팅 하기에는 딱인 것 같습니다. 어, 여기 위에 자리들까지 도전을 해도 될 것 같은데 그냥 융통성 있게 한 삼 퍼센트 정도만 먹고 도망가시면 될 것 같아요. 만 삼천오백 원 정도 삼 퍼센트. 아세아텍이고요. 참 티 안 나게 열심히 긁고 있죠. 네, 티 안 나게 열심히 여기 잘 모아놓고 있습니다. 어, 뭐 이렇게 보면 거의 티가 안 나고 또 그러니까 그 큰 걸로 보면 거의 티가 안 나는데 요 조금 이제 조금 모았다 싶은 걸로 이렇게 살짝 긁어 놓으면 어느샌가부터 이 매집을 하려고 하는 요 거래량, 어, 거래량 진짜 없다. 그리고 칠만 주가 있네. 구만 주 있고. 거래량이 별로 없네요. 참 거래대금도 작고 오늘 하루 꼴랑 십억 거래가 됐는데, 음, 그래도 여기 슬금슬금 누군가 이 작업을 하고 있어요. 어, 누군가 이 한 달, 두 달 정도의 거래량 작업을 슬그머니 올렸다가, 어, 슬그머니도 아니네. 십이 퍼센트면 엄청 많이 올린 거 아니야? 음, 십이 퍼센트는 많이 올린 건데, 어, 누군가 이거 조용하게 티 안 나게 작업을 하고 있네요. 뭐 남들은 거의 뭐 쳐다보지 않을 사이즈인 것 같은데, 어, 슬금슬금 작업을 하고 있고, 얘가 여기를 돌파를 하면, 어, 여기 막 사, 오 퍼센트를 돌파를 하면 그 다음 자리가, 어, 삼천오백 원이 되겠습니다. 뭐 십칠 퍼센트가 있네. 어, 그러니까 이렇게 조용히 있는 것들이 한번 터져주면 이렇게 큰 게 나오죠. 조용히 있는 것들이, 그러니까 아닌 척하고 가만히 있다가, 어, 뭐 종목 안 가는 척하고 이게 슬금슬금 모아놓고 있다가 달리기를 하려고 하면 이렇게 빵 터트려요. 어, 그런 유형의 종목이 아세아텍이 되겠습니다. 근데 얘는 거래량이 작고 금액이 작으니까 뭐 아주 최소 금액으로 그냥 재미로 뭐 백만 원 정도만, 어, 살살 해놓고 만약에 쭉 올라가서 막 팍 튀면 그때 파시면 될 것 같아요.
어, 그리고 대정화금이고요. 물론 어, 얘는 어, 일삼오에도 들어가 있네. 어, 대정화금은 저기 위에 자리까지 한번 찍어줘도 될 것 같습니다. 이만 오백 원 정도, 이만 오백 원 정도 한번 찍어줘도 괜찮아 보입니다. 육 퍼센트 정도고요. 어, 서울식품은 기세가 좋아서, 음, 오늘 아침에 기세가 좋게 거의 한 이십 분 정도까지 이걸 쭉 다 올렸어요. 십이 퍼센트를 쭉 다 올리고 이제 하루 종일 쉬었는데, 어, 기세가 좋아서 뭐 뺄 거였으면 이렇게 쫙 뺐겠죠. 어, 쫙 빼는 이런 모습을 보여줬을 텐데, 어, 살려놨다? 그러니까 음, 아직 끝나지 않았어. One more time 할, 할 만한 그런, 어, 액션의 분봉들을 만들어 놨습니다. 뭐 쉬어도 요런 음봉, 그러니까 십자도지 하나 나오고 그 다음에 쫙 올라가는 모습을 하나 더 보여주지 않을까 하는 기대감이 드는 그런 위치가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